전곡 상권진흥구역 전곡 전통시장 특집 라이브 커머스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국
전통시장!
one, two, three, four.
빠빠빠.
감사합니다. 네. 자, 아까 했잖아. 아까 했으니까 왜 식상하실 거예요. 예.
에이.
댓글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도 전곡 가면 들을 거예요. 라고 하시면서 함께 해주셨고, 와, 김기용님께서는 야, 참기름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음.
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하하. 정말 깊은 향이었죠.
네. 네. 그리고, 어, 이명옥님께서는 야, 사장님 너무 귀여우세요.
특히, 네.
<laughs> 라고 약속해줘.
어, 맞아요. 우리 사장님 너무 귀여우셨어요.
맞습니다. 어, 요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것도 아, 저희와 함께하는 그런 소소한 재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아, 설명이 너무 깔끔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거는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깔끔한 설명.
저, 어,
깔끔하게. 오늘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헤어스타일부터가 다 깔끔해.
아유, 너무 부담스러워.
한 가지. 부족한 게, 그러니까 우리 쇼호스트 어썸이 다 좋은데 진짜 딱 하나.
예, 예. 뭐죠?
인성.
아, 인성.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농담, 농담, 아, 농담이에요.
카메라.
아, 진짜. 예.
아이, 저 칭찬해 주세요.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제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네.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서울상회에서 준비한 아, 냄비.
자, 짜잔.
아, 그리고 압력솥 십 인용, 팔 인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 준비가 되어 있어요. 특히 냄비, 그리고 압력솥, 이제 팔 인용과 십 인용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냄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사만 원이에요.
네, 서울상회에서 일단 네, 냄비, 어, 압력솥. 네. 냄, 냄비 댄스, 댄스, you my love. 이십사 센티미터가 요게 이제 지름이죠.
지름이죠.
어, 지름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이게 사만 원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압력솥 팔 인용.
팔 인용 압력솥
팔 인용 십이만 원.
원
그리고 십 인용은 십이만 팔천 원. 그러니까 이 인용이 <laughs> 더한 게 팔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팔천 원 차이. 팔천 원 차이.
그럼 저 같은 이 인용 사는 게 낫지 않나?
저 같은 경우에도 십 인용 살 것 같아요. 근데 혹시라도 어, 두 집, 아, 두 명 살거나 아니면 세 분이서 한 식구인 분들께서는 십 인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네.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이게 정확하게 뭐 크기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모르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다 가져와 봤습니다.
그죠? 네.
일단은 먼저 냄비 한번 가도록 할게요.
적으로. 네.
냄비. 일단 저희가 일단 이 비닐부터 다 가져왔거든요.
네, 이렇게 싹 다 따로, 따로 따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네. 일단 보면은
근데 또 요게 재질이 스테인리스예요.
네. 네.
스테인리스라서 요게 이제 아까 제가 벽대한테 배웠거든요.
어.
스테인리스의 스테인은 그 녹이라는 뜻이에요.
네, 너 어, 스테인이 녹이죠.
예, 근데 less, 없다.
리스 없다.
녹이 없는 재질.
녹이 없다. 그래서 스테인리스 재질이다.
스테인리스. 네, 냄비.
아, 오, 야, 처음 알았는데요?
네, 선생님께 잘 배웠어요.
오, 스테, 스테인리스 재질로 준비가 돼 있고요.
<laughs>
일단 이거 냄비입니다. 자, 이거, 이것도 한번 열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냄비와 뚜껑 한 세트.
아니, 생각보다 저는 크네요, 이게. 어, 크네요. 그래, 무게감도 있는데, 자, 일단은 안에는, 어, 무광 코팅으로 진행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유광으로 진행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와, 완전 반사되고 있어요.
네.
예.
게다가 이게 냄비가 어느 정도 무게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정말 가벼운 냄비로 요리할 때 있잖아요.
예.
우리 어머님들 물 한번 부었다가 물의 그 무게를 못 잊어가지고 냄비가 왕창 이렇게 되는 적이 많아요.
음. 음. <laughs> 철렁철렁 되고. 네. 그리고 사실, 어, 냄비는 어떻게 보면 사이즈가 이제 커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가끔 집에서 그 양간 냄비 같은 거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그 저희 최근 집에 최근에 그 가스레인지 바꿨거든요.
어. 음. 네네. 오, 그래요?
어, 그래서 물을 해갖고 냄비를 딱 올려놓는데 어, 자꾸 이거 튕겨내더라고.
네. 냄비를 튀겨냈다고.
예.
가스레인지가?
그러니까 가스레인지 요즘에는 이제 그, 그, 뭐 그거 제어하는 그런 안전장치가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가볍고 그러면 튕겨내거든요.
네. 아, 누르는 거? 아. 아, 맞아요.
예.
그런 적이 많아요.
근데 일단은 뭐 그럴 염려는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딱 적당한 무게와 그리고 안에 굉장히 많은 음식들을 담을 수 있는 되게 깊은 냄비 준비했거든요.
자, 이 제품. 네. 요게 이제 이십사 센티미터 지름이죠.
네. 지름이죠. 지름 이십사 센티미터의 스테인리스 재질이라서 굉장히 관리도 간편하실 거예요. 세척도 되게 편하시고요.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지름 이십사 센티미터면은 이, 여기 넓이는 어떻게 되죠?
그거는 시청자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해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삼 점 일사. 박 피디, 삼 점 일사를 어떻게 곱하는 거죠? 반지름이었나?
반지름 제곱에, 예, 예, 예.
자, 알겠습니다. <laughs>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네, 어, 예.
아, 갑자기 제가 이과생이라서, 어, 막 이런 거에 꽂히면은 막, 어, 나 좀 말려줘!
예, 예, 예. 저는 문과생이라서 모든 걸 너그럽게 이해를 해요.
이러다 오늘 우리 집에 못 가!
그렇구나. 아, 이런 감정을 가지고 계셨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십사 센티미터 지름을 갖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팔 인용 압력솥으로 언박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떻게 보면 메인은 이 압력솥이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네, 팔 인용 압력솥.
자, 팔 인용
자, 일단은 하면, 어, 일단, 어, 스티로폼부터 안전하게.
압력솥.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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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다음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렇게 이런 거죠. 아이고, 우리 어썸이가 이렇게, 어, 새해됐다고 해서 압력솥을 사왔네. 아이고,
아이고, 와사비가 대구에서 서울 가더니 성공했네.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우리 손주가.
압력솥을, 아이고야, 온 동네 잔치하겠어.
그래요. 밥을 먹을 때는 말이요, 이렇게 압력솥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먹는겨.
아이고, 예.
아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어, 안전장치가 확실히 딱 돼 있네요.
음.
예.
왜냐하면 압력솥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이제 압력을 딱 모아놔야 되는데, 요게 같은 경우는 잠금 장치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압력이 새지가 않아요.
예. 그, 맞아요. 저 때로는 무섭더라고요.
어떤 거요?
이 친구가 보글보글 끓고 있거나
음. 네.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어릴 때는 막, 어, 야, 저거 터지는 거 아니야?
맞아요. 실제로, 어, 실제로 많아요.
아, 진짜 이런 생각 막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터지는 경우도 있다고 알았어요. 네.
잠금 장치가 제대로 되지 않은 제품을 쓰셨을 때는 이 안에 있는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이 냄비 자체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자, 한번 열어볼까요?
네.
요, 상, 요, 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누르고, 어, 제끼면 그냥 바로 돌아갑니다.
네. 톡.
네.
그래요. 이렇게 잠금 장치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네.
그리고 안에 이 고무 마킹, 이 고무 마킹도 굉장히 중요한 게 요게 굉장히 저렴한 제품 쓰시는 경우에는 요 고무가, 어, 질이 떨어지는 고무가 많아요.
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안에서 압력을 묶어두질 못하고 자꾸 이 압력이 고무 마킹 그 헐거운 쪽으로 쭉쭉 새는 경우가 있어요.
네. 바, 바, 바킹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패킹, 바킹?
패킹, 패킹, 아 죄송합니다.
어, 고무 바킹?
고무 패킹이요.
음.
네, 고무 패킹이 헐거운 경우에는 그쪽으로 압력이 새다 보니까 안에서 원래 계획했던 음식을 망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죠, 맞아, 맞아. 그 압력이 딱 해갖고 몰아줘가지고 그거를 익혀줘야 되는데 이게 자꾸 옆에서 김이 새버리니까 이게 김이 사실 나중에 했을 때 여기서 축축축축축축 이번 열차, 이번 열차, 전곡역, 전곡역 도착합니다.
그죠? 음. 이 소리 정말 오랜만에 듣는 이 소리.
내리실 곳은 서울상해, 서울상해입니다.
아, 이 소리 들으려고 어떻게 보면 압력솥 쓰는 것도 많아요.
네. 네.
왜냐하면 옛날에 향수도 굉장히 느껴지잖아요.
네.
그러다가 그리고 여기 진짜 냄비에서 끓이는 것보다 이 압력솥으로 하시면은 확실히 맛이 많이 달라요.
네. 아, 근데 저는 아, 살짝 좀 실망을 할 뻔했던 게 딱 봤는데 아, 이거 너무 깨끗한 거예요.
네. 네네.
원래 여기 뭐 하나 써줘야 되거든. 물 높이랑 쌀 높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여기 있네.
예, 물높이.
예. 아, 저는 이거 해갖고 이제 이걸 넣어갖고 이걸 아, 저는 이렇게 쌀 밥을 이렇게 잘 하는 편이 아니라서 할 줄 몰라가지고 밥솥이 해주지.
아, 음.
어, 근데 정확한 높이 여기서 자연스럽게 싹 맞춘 다음에 어, 그냥 스리슬쩍 은근슬쩍 놓고 아까 있는지 올라
해서 딱.
갑니다.
네. 자, 그리고 좀 있으면 연말 연초가 다가오잖아요.
자,
가족분들이 다 모인단 말이죠.
토닥토닥. 네.
모였을 때 이렇게 맛있는 압력솥으로 음식 한번 해서 다 같이 드시면은 그게 또 추억이고 살아가는 보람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저희가
네. 요거 이제 십 인용짜리죠.
십 인용짜리와 한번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십 인용. 요거는 팔 인용으로 준비된 제품이고요.
네. 팔 인용과 십 인용 차이가 거의 얼마 없는데 한번 들어, 한번 들어주실래요?
자, 팔 인용으로 준비된 제품이고, 네.
네.
팔 인용 제품 십이만 팔, 십이만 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짠.
짠. 자, 십이만, 십이만 원에 팔 인분, 그리고 십이만 팔천 원에 십 인분.
네. 음.
이렇게 압력솥 두 종류 저희가 지금 준비를 했어요.
자, 반대쪽으로 한번 돌려볼 거야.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시작!
앞으로 하나, 둘, 셋, 짠.
짠! 자, 근데 여기 아래쪽 보시는, 보시면 저도 방금 봤는데 요 올록볼록하게 파져 있는 거.
네. 음. 그 이유가 뭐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스레인지에다가 저희가 이걸 올려서 사용을 하잖아요.
열을 더 많이 받게 하기 위해서?
그쵸. 열도 골고루 퍼뜨려 드리고, 그리고 밑에서 가스레인지를 얘들이 잡아줘요.
아, 골프공처럼.
네네네.
그러니까 골프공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열을 더 많이 받게 하기 위해서.
그죠? 네네.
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잠금장치, 안전, 그리고 음식의 맛을 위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저는 지금까지 딱 봤을 때 이게 하이글래스 뉴 하이브 막 이렇게 돼 있어갖고 어, 제품 이름이 정확하게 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풍년 압력솥이었습니다, 여러분.
아, 풍년 좋습니다.
네.
연천이 또 많은, 어, 네, 많은 농산품들이 나오는 곳이다 보니까 풍년 정말 중요하죠.
풍년이 왔네, 풍년이. 네. 야, 우리 지님께서는 어, 십 인용 사가지고 크게 쓰는 것도 좋죠 라고 하셨습니다.
그죠?
네.
십 인용짜리 압력솥 사시면은, 어, 제 생각에는
음. 그리고 크기가 진짜 얼마 차이가 안 나서,
닭 두 마리 정도 한 번에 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팔 인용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음.
크기가 얼마, 네. 팔 인용도 적지가 않은데 팔 인용이랑 십 인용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서 여러분께서, 네.
근데 가격 차이 딱 팔천 원이면은 저 같으면은 팔천 원 더 써서 좀 더 큰 거.
저는 팔 인용으로 살 거예요. 그래서 저 미니멀리스트.
팔 인용으로. 아, 미니멀리스트.
어, 미니멀리스트.
저는 maximalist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 <laughs> 기호에 맞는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집이 넘쳐나야 돼요, 저는. <laughs>
마지막으로 구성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서울상회에서 준비한 냄비 이십사 센티미터의 지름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사만 원에 준비하고 있고요. 압력솥 팔 인용은 십이만 원, 그리고 압력솥 십 인용은 십이만 팔천 원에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께서 알아주시기 바라면서 좋은 구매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잠시 후에 오늘의 마지막 제품, 마지막 상품. 아, 배고프다.
드디어, 드디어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한 뚝배기 해야죠.
한뚝배기 해야죠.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어디 가지 마세요.
채널 고정!